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가격을 명시하고 폭리마진 없이 투명하고 정직하게 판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EQ900 차량입니다. 2018년형으로 나온 2017년 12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개선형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은 EQ900 3.8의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전자식 사륜과 함께 스마트 센스 패키지까지 추가로 장착한 안전 편의성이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정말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카본 메탈 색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색상 정말 이쁘고 고급스럽습니다. 그러면서 관리하시기까지 편안한 차량이고요. 네, 이 차량 믿고 봐주셔도 너무너무 좋으실 것 같은 게 제가 직접 시운전을 마친 차량으로서 꼼꼼한 정비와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겠습니다. EQ900 3.8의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2018년형으로 나온 개선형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깨끗이 관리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누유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삼성 화재로 두 달에 4,000km까지 보증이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카본 메탈 색상으로 관리하시기까지 편안하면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라이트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깨끗하고요. 네, 밑에 쪽 방향 지시등까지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범퍼 깨끗하고, 네, 제네시스 마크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 번호는 175 모자모의 1616번, 차량 번호 1616번 저장해 두셨다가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옆쪽에서 보셔도 정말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입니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타이어까지 앞에 쪽 90% 남아있고요. 90% 이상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뒤쪽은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교환 없이 그냥 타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옆쪽에서 보셔도 뒤쪽에서 보셔도 정말 깨끗한 차량에 이 차량은 지지대 교환도 없는 차량입니다. 외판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인데요. 운전석 펜더와 앞뒷문 이렇게 한 줄로 긁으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뭐 큰 사고는 아니지만 그래도 외판 교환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가격대가 정말 좋습니다. 1000만원 후반대로 준비한 차량 중 이만한 차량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2018년형 개선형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전자식 사륜이 추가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눈과 비에 굉장히 강하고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으면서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역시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리니까 직접 오셔도 좋고요. 아니면 탁송 받으셔도 정말 깨끗한 차량, 관리 잘 된 차량 받아보실 것 같습니다. 안쪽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안쪽에는 이중 차음유리가 되어 있습니다. 앞에 문과 뒤에 문 모두 이중 차음유리 있는데요. 방음에도 정말 뛰어난 차량입니다. 거기에 팔걸이 쪽, 네, 정말 깨끗합니다. 흠잡을 곳이 없는 그런 차량이 아닐까 싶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서 더욱더 음질 좋은 음악 감상하실 수 있고요. 뒤쪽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러면서 발판은 코일 매트로 장착을 해놓은 차량이고요. 시트 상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환상적입니다. 깨끗하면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가니쉬 깨끗하고요. 그리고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네, 직접 탔는데 정말 넓습니다. 네, 이렇게 legroom에 무릎 두 개가 여유롭게 들어가고요. 조금 더 눕다시피 타셔도 무릎 한 개 반 정도는, 무릎이 한 개 반이 아니라 주먹이 한 개 반 정도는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DIS와 함께 양쪽에 열선 시트나 보조석, 전동 시트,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도 있는데요. 뒷좌석 커튼은 이렇게 전동 커튼으로 스무스하게 정말 잘 올라오고요. 또 잘 내려가는, 작동 잘 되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프로토 에어컨이나 프로토 히터 마련되어 있고요. 이렇게 한번 온도를 올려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온도를 내리면 로우라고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올릴 수도 있습니다. 네, 뒤쪽에서도 편안하게 조정을 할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쪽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어컨이나 히터의 액정입니다. 그리고 2열 송풍구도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만나보실 수 있고요. 위쪽에도 이렇게 파우더 거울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앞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앞쪽 넘어왔는데요. 앞쪽에는 메모리 시스템과 함께 팔걸이 쪽 흠잡을 곳 없이 깨끗한 차량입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있고요. 대시보드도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우드 그릴과 함께 무광 크롬 몰딩이 굉장히 이쁜 차량이고요. 시트 상태 보시면 정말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거 한 번에 아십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와 함께 가니쉬도 깨끗하고요. 안쪽에 보시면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 장착되어 있으면서 그 옆에 쪽에는 스마트 키와 카드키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또 운전석 봐보겠습니다. 네, 운전석 쪽 넘어왔는데요. 운전석에는 스마트 메모리 시트와 함께 팔걸이도 흠잡을 곳 없이 깨끗한 차량이고요. 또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을 들어가 보면은 보험료 5에서 7% 자동 할인 혜택 가능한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있고요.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도 마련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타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핸들 조향 장치가 있어서 키가 크신 분도 작으신 분도 모두 다 편안하게 타실 수 있고요. paddle shift가 장착되어 있어서 수동 모드로도 재밌게 타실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있기 때문에 안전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핸들 상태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른 중고차보다 훨씬 더 깨끗하고 관리가 정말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 보시면 말끔하죠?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 관리 잘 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밑에 쪽 가니쉬도 깨끗하면서 코일 매트 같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킬로수 19만 9,589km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킬로수가 다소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 차량을 타보신 분이라면 절대 그런 생각이 안 드실 겁니다. 이 차량은 10만 킬로 초반대의 차량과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는 차량으로서 관리가 정말 잘 돼 있기 때문에 30만 아니라 40만, 50만도 거뜬히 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킬로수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바로 이 차량을 두고 하시는 말이실 것 같고요. 한번 느껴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쪽에 보시면 12.3인치의 대화면 내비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정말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그러면서 내비까지 이분할돼서 나오고요. 핸들을 돌리면 내가 어느 정도로 얼만큼까지 들어간다라는 것까지 정확히 알 수 있는 핸들 조사각까지 나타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 네, 굉장히 부의 상징인 것 같습니다. 정말 이쁘고 고급스러운 차량에만 들어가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밑에 쪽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이나 dual full auto 히터 마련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밑에 쪽에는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주차 센서나 오토 홀드 기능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누르면서 지금은 에코 모드고요. Individual, 스마트, 스포츠 모드까지, 네, 정말 많은 기능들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밑에 쪽 보시면 DIS, 네, 내비 시스템을 편안하게 이렇게 마우스 형식처럼 DIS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양쪽에 열선 시트는 물론이고 열선 핸들도 장착되어 있고요. 양쪽에 통풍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으니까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하게 차량 탑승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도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블루링크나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시동과 공조 장치까지 핸드폰 어플로 조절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원격으로 모두 다 조절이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만나본 차량은 제네시스 EQ900인데요. 2018년형으로 나온 개선형 차량입니다. 거기에 삼성화재 두 달에 4,000km까지 보증이 가능한 차량으로서 준비를 했고요. 그러면서도 1,000만원 후반대에 준비한 정말 정말 가성비 좋고 관리 잘 돼 있는 차량이니까요. 빨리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관리 잘 돼 있는 차량 꼭 한번 만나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상품화 과정에 정말 진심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탄다는 마음으로 직접 매입을 잡아서 성능 점검을 비롯한 세차, 거기에 실내 클리닝, 그리고 광택 작업과 함께 유리막 코팅까지 완비한 차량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고요. 출고하실 때도 출고 정비 꼼꼼히 해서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도 교환해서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두 달에 4,000km까지 엔진 미션을 포함한 일부 부품들까지 삼성화재 보증이 가능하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누유 정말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더 빨리 편안한 차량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EQ900 차량입니다. 3.8의 럭셔리 등급이고요. 2018년형으로 나온 2017년 12월에 등록한 개선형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은 전자식 사륜과 함께 스마트센스 패키지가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반자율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서 안전사항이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깨끗한 관리가 특징인 카본 메탈 색상이고요. 정말 보셨다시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깨끗한 내외관을 자랑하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19만 킬로를 뛴 차량입니다. 그래서 키로수가 너무 많지 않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타보시면 아십니다. 30만, 40만도 거뜬히 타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킬로수는 숫자에 불과하다. 바로 이 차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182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이제 제네시스 G90, 대한민국 최고의 세단, 안전한 차량을 온 가족 모두 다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을 이제 1000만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니까요. 빨리 한번 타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다 행복한 하루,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